오늘은 해야 될 일이 참 많은 날이에요. 먼저 삶은 밤이 있는데 이렇게 두면 애들이 안 먹기 때문에 이거를 까서 꿀이랑 간장에 졸여주려고 생각을 해요. 아유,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이거를 까놓고 꿀과 간장으로 좀 졸여주던가 구워주던가 모르겠어요. 그리고 고구마. 고구마가 냉장고에 굴러다녀요. 이거를 고구마 샐러드로 만들 거예요. 또 하나 굴러다니는 가지. 가지하고, 가지는 가지 반찬도 하고 고구마하고 같이 해서 고구마 샐러드를 만들 거예요. 오늘 너무 바빠요. 그 참에 틈틈이 고기를 지금 이거 지금 해동되는데 아직 안 해동이 조금 완벽하게 안 돼서 지금 휴지로 좀 싸놨어요. 물기 빼가지고 이 고기, 소고기도 시즈닝을 할 거예요. 바빠요. 빨리빨리 해야 돼요. 고구마를 씻어놨어요. 이제 찜기에 넣을 거예요. 이 찜통에 고구마를 넣어요. 통에 고구마를 넣고 찜통에 고구마가 쪄가고 있어요. 가지를 씻었어요. 가지 자를 거예요. 어떤 모양으로 자를 거냐면, 자, 음, 껍질 있는 부분을 좀 잘라야 되겠네요. 이렇게. 저는 이 가지 껍질이 그렇게 맛있지가 않아요. 여기에서 약간 이 가지의 그 떨떠름한 특유의 맛이 있어서 가지를 안 쓰고 구울 거니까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울 거예요. 두 번, 요 정도도 해도 되겠네요. 일단 가지를 이제 이런 부분도 별로 맛이 없어요. 어? 아이고, 여기가 아니네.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했네요. 이렇게. 이렇게 굽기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좀 더 맛있게 가지를 잘랐어요. 이제 가지를 굽기 시작할 거예요. 지금 달궈진 프라이팬에 가지를 구워요.
저는 그때도 이해가 안 갔는데 지금도 약간 이해가 안 가는 게 시민권 많이 굉장히 멋있잖아요. 뭔가 있어 보여요. 가만히 생각해보면 나는 고생물이다. 나는 사람이 아니라 뭐, 뭐 상징이다. 뭐 이런 건 줄 알고. 사실은 정확한 의미는 이해가 좀 안 가요. 보통 우리가 태양왕, 태양왕. 십칠 세기 후반부터 시작해서 십팔 세기 중반까지 유럽 최강의 가장 큰 기가 뭐냐면 뭐 땅덩어리도 적긴 하지만 가장 큰 기가 프랑스가 최대
기름을 워낙 잘 먹는 가지이기 때문에
아, 그래요? 십칠 세기에는 약 이천만 명. 예, 그 다음에 지금도 기억이 안 나요. 어, 그 다음에 프랑스 혁명이 일어나서 천칠백팔십구 년 이천팔백 명. 발견한 제품을 봤지
뒤집어서 잘 구워요. 가지가 익는 동안 고구마가 다 익었어요. 이제 고구마 씻어야 돼요.
유럽이라는 게
거의 다 가지가 구워져 가고 있어요. 이제 가지에 가지 나물을 할 양념장 만들 거예요. 설탕, 꿀, 간장, 고춧가루. 아, 아, 어. 그리고 파.
이제 아까 구운 가지를 깔고, 구운 가지를 깔고, 가지를 얇게 만들어서 그냥 양념된 간장을 넣으면 이제 가지 반찬이 완성되었어요. 아, 이제 반찬 하나 다 만들었어요. 고구마, 고구마 껍질 깔 거예요. 껍질을, 어, 이렇게 껍질을 까는데, 어, 이거는 껍질은 강아지 주면 돼요. 강아지가 고구마를 좋아해요.
다음은 인기 검색 결과입니다.
음.